그러면 한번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질문 몇 개를 좀 뽑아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와!
와,
어려운 질문이 아니었으면 좋겠다.
별로 어려운 게 없어. 다들 그냥 비슷해. 근데 난 일단 제일 먼저 물어보고 싶은 게 하나 있었어.
뭔데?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아, 이상형.
<laughs>
이거는 내가 방송 중에도 됐다 많이 물어본 건, 아, 많이 답변해준 건데, 저는 되게 착한 사람 좋아해요.
야,
진짜 착한 사람 좋아해요.
착하다는 게
그러니까,
배려심이 많은 느낌?
어, 나한테 잘해주는 사람?
어, 쁘허를 진짜 아껴주는 사람.
아껴주는 사람. 응.
야, 사랑받을 줄 아네.
난, 어, 그럼 진짜, 진짜 행복할 것 같아. 응.
아, 여러분 적으셨어요? 종이 준비해서 다 적었죠?
<laughs>
<laughs> 여러분 이제 시간 지났습니다, 여러분. 아. 이거 말고 되게 질문이 많은데 왜 이렇게 예뻐요?
음.
뭐 이런 거 많은데 나 이런 거 쁘허가 되게 곤란할 것 같아서 <laughs> 일단 이런 거 개인적으로 여쭤보시면 더 좋을 것 같고, 어, 이런 거 궁금하다.
음.
그림 그리던 것 중에 가장 그리기 힘들었던 그림은 뭐죠?
가장 그리기 힘들었던 거?
음.
근데 그 힘듦이, 이 그림이 너무너무 어려워서 내가 힘들었던 것도 있고, 아니면 정말 시간이 오래 걸려서 힘든 게 있는 거잖아.
어. 아, 맞네, 맞네.
어떤 힘듦을 말씀하시는 건지 모르겠는데, 최근에 들어서 정말 내가 그리기, 막 이건, 이 구도는 내가 너무 혼, 처음 그려봐서 너무 그리기 힘들었다라는 그림은 없고,
음.
너무 많이 오래 걸려서 힘들었던 그림은 있어.
뭐, 뭐죠?
너무 오래 걸려서 힘들었던 그림이 있는데, 그 그림이 제 유튜브에 그 쁘허의 친구들을 소개합니다.
음. 검색해봐야지.
어. 쁘허의 친구들을 소개합니다. 어.
어허.
마린룩 입고 있는 거 있잖아.
지금 들어가고 있어.
어.
방송을 키면 조금 컴퓨터가 살짝 느려져요.
음.
어디 쪽에 들어, 어디 탭에 있는 거야? 아, 뭐 아닌데?
그냥 내 채널에서 검색하면 돼, 언니.
아, 채널에서?
어. 내 채널 들어가서 내 채널 홈 동영상 재생 목록 채널 토론 정보 옆에 보면 검색할 수 있는 마우스 모양이 있어.
음.
채널 검색.
음. 음.
거기다가 쁘허의 친구들을 소개합니다.
치면 첫 번째에 나와.
No. Introduce my friends?
으흠.
어, 이거구나.
이게 하루 만에 그린 그림인데,
하루, 하루 걸렸다는 거야?
열심히 일하는 모습 보기 좋습니다.
그러니까 그날 방송했던 시간에 딱 그린 건데, 총 걸린 시간이 다섯 시간 넘게 걸렸어요.
음. <gasps> 야, 다섯 시간 동안 그림을 그린 거야, 그러면?
어. <laughs> 저거 새벽 거의 열두 시 넘어서까지 그렸던 그림인데, 일단 힘들었어.
여러분, 이거거든요? 쁘허의 친구들을 소개하면 보이시죠? 이거 동영상을 보시면 더 자세하게 알 수가 있어요. 야, 이 그림 다섯 시간 걸렸다고?
응, 다섯 시간 넘게 걸렸어. 너무 힘들었어. 그날 손가락이 너무 아팠어.
소개하다 날
<laughs>
<laughs> 아플만 했네, 아플만 했네. 야, 고생했다.
손가락이 너무 아팠어. 응. 다음으로 힘들었던 것도 하나 더 있다.
응, 뭐 또 있어?
응. 그게 뭐냐면, 그, 도티 오빠한테 처음으로 부탁받았던 썸네일. 땅 따먹기 시즌 원.
음, 땅 따먹기 시즌 원?
응.
야, 뭔지 알 것 같아.
땅 따먹기 시즌 원. 그때는 제가 도티 오빠도 잠들이도 태경이도 비콘이도 찬이도 다 몰랐어요.
음.
다 몰랐어요. 진짜 그냥 도티 오빠는 그냥 아, 비제이구나. 방송을 하는 비제이구나. 라고만 알았지. 그냥 이렇게 좀, 어, 알고 지내다가 부탁을 받아서 그려줬는데 진짜 다 모르는 분들이었어. 그래서 다 그리는데 너무 이렇게 그, 그런 게 있잖아. 퀸톨 언니의 이미지가 있고 나만의 이미지가 있고 태경이한테서 비춰지는 이미지가 있잖아.
음. 음.
그래서 그거를 되게 표현하기 힘들었어.
아, 맞다.
응.
이거 하니까 또 생각이 나는데, 여러분, 샌드박스 친구들이 지금의 캐릭터로 정착하는데 쁘허의 공이 진짜 컸대요.
응. <laughs> 그 누구한테 들은 얘기예요?
빅민.
아, 아, 그래?
찬이랑 같이 있었거든?
응.
근데 찬이가 너 왜 캐릭터 머릿속에 분홍색이야? 그랬어.
응.
그랬더니 아, 내가 원래 캐릭터가 좀 이상해가지고 독특해가지고 마인크래프트 스킨이 사람들이 막 게이라고 <laughs> 놀렸다.
응. 응. <laughs>
근데 이거를 쁘허가 저렇게 아름답게 승화시킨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머리를 핑크색으로 <laughs> 해서 어 약간 뭐 아름답고 어 게이득하게 <laughs> 굉장히 어, 이득 이득 있게 어, 어, 승화시킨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빅민도 빅민은 그래도 좀 제일 비슷하다고 그러더라.
어. 빅민 오빠는 스킨이 너구리였어.
그렇고 어,
너구리여서 진짜 다, 다 이렇게 멤버들 중에, 친구들 중에 스킨들이 동물인 애들이 있잖아.
음.
빅민 오빠, 태경이.
태경이는 진짜 여러분 땅 따먹기 시즌 원은 닭이지 닭.
어. <laughs>
닭으로 그렸어요. 여러분들 궁금하시면 도티님 채널이나 쁘띠허브 채널에 가셔서 어, 검색해보시면 돼요. 땅 따먹기 시즌 원 보시면.
시즌 원 검색하시면요. 제가 도티 오빠 잠들이 태경이, 찬이 비코니를 처음으로 그렸거든요. 처음으로 그린 거예요. 그 캐릭터가 처음으로 그린 건데 이제 그렇게 정착을 하다가 빅민 오빠를 알게 돼서 빅민 오빠 캐릭터도 너구리로 그렸었어요.
<laughs>
<laughs> 근데 다 사람인데 두 사람만 동물인 거야. 그래서 빅민 오빠를 사람으로 그렸다?
어, 맞아, 맞아.
근데 태경, 어, 태경이 혼자 닭인 거야.
빅민이 그 얘기 줬어.
그래갖고, 아, 얘도 사람으로 그려야겠다 하고 그린 게 지금의 머리 스타일이 탄생한 거야. 응. 머리에 브릿지 넣고.
야, 그래서 조금 중이스럽게 됐죠.
<laughs>
<laughs>
응.
아, 진짜 웃기네. 아, 여러분들, 어, <laughs> 태경이가 진짜 나이스하게 바뀌었죠.
응.
원래 진짜 다 거친 카리스마 있는 닭이었거든요. 여러분 시즌 원 보시면 알겠지만 진짜 무서운 닭인데 점점 나이스하고 잘생기고 멋진 태경이가, 지금의 태경이 완성이 됐습니다.
응.
음흠.
응. 응.
그래요. 빅민이 그러더라고요.
아.
어, 자기도 원래 너구리였는데 쁘허가 어느 순간부터 자기를 사람형으로 그리기 시작했대요. <laughs>
<laughs>
그러던 어느 순간 태경이도 닭이, 닭이 아니라 사람이 됐대요.
응, 응.
으흠.
그렇게 되었지.
그렇게 되었구만.
태경이 캐릭터는 좀 말이 좀 많았어.
아, 진짜?
머리 스타일 저렇게 딱 하고 나서 되게 많이 좀, 어, 머리 스타일이 되게 특이하잖아. 다른 캐릭터들에 비해서 머리 스타일, 어, 정말 특이한데, 그래서 머리 색깔을 진짜 많이 고민했어.
그치, 그치. 머리만 봐도.
이거 머리 색깔을 도대체 다 빨간색으로 칠할까?
어,
아니면 양옆을 하얀색으로 칠하고 앞머리만 빨간색으로 칠할까? 그거 되게 고민 많았거든.
어.
근데 난 아무리 봐도 그 앞머리만 빨간색이 잘 어울리는 거야. 캐릭터성이 더 강하고 포인트가 되니까.
야. 야, 역시 보는 눈이 좋았네. 쁘허가 없었으면 <laughs> 태경이가 어떻게 변했을지 정말.
<laughs> 그래서 저렇게, 저렇게 완성시킨 거지.
야, 태경이는 진짜 쁘허한테 고마워해야겠네요.
태경 캐릭터는. 응.
<laughs>
<laughs> 포인트.
어, 포인트.
응.
또, 또 질문이 많네. 몇 개 좀 더 해도 될까?
응. 응, 응.
샌드박스 친구분들과 지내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거 있으신가요?
<gasps> 기억에 남는 거?
음, 쁘허가, 음, 작년부터 이제 친구들이랑 같이 잘 지내게 됐잖아.
응. 응. 응.
음,
제가 말하자면 저는 외박이 안 돼요. 저희 집은 외박이 안 돼요.
음, 맞아.
되게 엄하거든요. 안 그래도 제가 여자니까 여자가 밤늦게 다니면 안 된다.
엄격합니다.
어, 막 그러면 안 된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서 되게 엄하게 자랐는데, 음, 그래도 되게 잘해주셨어요.
음.
막 때리거나 막 그런 것도 없이 되게 사랑으로 키워주셨는데, 막 이렇게 외박하는 거나 뭐 어딜 일 박 이 일로 놀러 간다거나 그런 게 허용이 절대 안 됐는데, 응.
맞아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어. 어, 누가 데려가면 어떡해.
네?
딸로 키우는, 저도 딸로 키워보고 싶어서 느끼지만 공감합니다. 아버님 공감합니다.
<laughs> 그랬는데 그 지스타 때, 어, 지스타 때, 응.
음, 맞아. 지스타.
지스타는 제가 갔다 왔죠.
부산이어가지고 외박을, 어, 외박을 안 할 수가 없어서.
이박 삼 일인가? 어. 전 안 그래도 인천에 사니까.
그치.
그래서 난 외박이 안 될 거라 생각을 했어. 그 절대 안 될 거라 생각을 했는데 엄마한테 설명을 하고 동생한테도 이야, 아니, 먼저 동생한테 이야기를 했다.
음,
동생한테 이야기를 하고 나 이러고 싶은데 놀러 갔다 오면 안 될까?
음, 음.
이래서 동생이 음, 이야기하면 허락해 주실 거야. 그래서 엄마한테 얘기를 했어. 그래서 엄마도 그래 갔다 와라 라고 허락을 해주셨어. 야, 아빠한테만 얘기를 하면 돼. 근데 아빠한테 얘기하기 너무 무서운 거야. 그래서 조심스럽게 엄마랑 동생이랑 나랑 <laughs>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
공약을, 공약을 했네, 조금씩.
어, 이야기를 했어.
야,
그랬더니 처음에 되게 많이 이렇게 음 이러시다가 그래 알았다 갔다 와라 라고 그랬어. 그래서 어,
채팅방 라임이 쩌는데, 어쨌든 쁘허 공약이 성공을 했네요, 그래도.
어. 그래서 그때가 정말 기억이 많이 남아요. 저는 부산도 그때 처음 가봤고 친구들이랑 이렇게 숙소를 잡아서 이박 삼 일 동안 같이 지내고 같이 막 그렇게 놀아본 게 저는 처음이었어요.
야,
그래서 너무 기억에 남고 어 그 내가 또 부모님한테 또 이렇게 얘기를 했지. 그때 행사했던 영상이 도티 오빠 유튜브에 올라가 있잖아. 그걸 우리 엄마랑 아빠한테 보여줬어.
음, 맞아요, 그럼. <laughs>
그랬더니 음 재밌네. 어 하고선 딱 믿고 그때부터는 샌드박스 친구들이랑 어디 놀러 갔다 올게요 하면 갔다 와 이러고 믿고 보내주셔.
야, 신뢰가 생겼네, 신뢰가.
어 신뢰가 생겼어.
야,
그래서 어 제일 기억에 남고 내 인생에 가장 <laughs> 응, 어, 응, 응, 응.
가장 뜻깊고, 어, 의미 있고, 즐겁고, 기억에 남는 그런 일이었던 것 같네요. 어허, 좋구만.
그쵸, 그쵸.
어, 이거도 궁금하다.
응, 응, 어?
쁘띠허브님이 생각하시기에 샌드박스 친구분들 캐릭터 중에 제일 예쁘거나 멋진 캐릭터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응. 제일 멋지고 이쁜 캐릭터?
어, 그 캐릭터만. 사람은 뭐 다 멋지고 예쁘고 <laughs> 좋은 분들이라고 다들 아시죠?
응,
근데 쁘허가 캐릭터를 최종 완성시켰다고 생각해 봤을 때 쁘허가 느꼈을 때, 오, 이 캐릭터는 정말 괜찮다.
어, 응,
뭔가 캐릭터적으로 느끼는 게 있을 수 있을 것 같아.
음, 캐릭터적으로. 일단은, <clears throat> 난 개인적으로, 어, <clears throat> 음,
음, 음. 닭? 사람이 되잖아. 브릿지라면서. <laughs>
<laughs> <clears throat> 솔직히 태경이 캐릭터가 정말 심혈을 제일 많이 기울이긴 했지.
아니면,
다른 캐릭터들에 비해서.
그치. 다른 캐릭터는 그냥 그리면 됐는데, 사람으로.
어,
쟤는 갑자기, 어? 곰이 그냥 어, 옛날 전설처럼 여러분, 어, 마늘과 쑥만 먹으면서 <laughs> 사람이 된 거 아니에요. 이 엄청난 과정이 있었었던 거지.
응, 응,
그리고 진짜 실제로도 최근에 보면 저는 어, 캐릭터 보면 너무 멋있어 보여. 태경 캐릭터가.
응. 어, 막, 이런 거지. 나는 그 캐릭터를 볼 때 가장 멋있고 괜찮다 생각하는 포인트는 평범하지 않은 거.
음. 아,
어디서도 볼 수 없는 그 자기만의 캐릭터. 근데 도티 오빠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어, 막 이렇게 이거를 만약에 애니메이션의 한 편이라고 주제를 삼으면 도티 오빠 캐릭터는 딱 봐도 주인공 캐릭터야.
어, 어,
평범하고 뭔가 대단하고 말도 잘해. 그 딱 주인공 캐릭터인데 그 주변에 있는 캐릭터들 중에서도 딱 눈에 띄는 캐릭터들이 있잖아.
오,
서포트 캐릭터.
오.
어, 그, 응, 그게 태경이가 아닌가 싶어.
개성이 강한. 아, 일리가 있네요.
어, 어,
태경이가 외형적으로도 그렇고, 실제로 <laughs> 태경이 성격도 굉장히 개성도 강하고 멋진 친구라, 어, 잘 맞는 것 같아.
응,
캐릭터랑도.
응.
어.
그래서 뭐 비콘이나 찬이 같은 경우에는 머리 스타일 평범하고 머리 노란색에 파란 눈 비콘이 핑크핑크한 거 찬이.
오, 음.
빅민 오빠 같은 경우에는 그냥 너구리.
너구리의 다크서클.
<laughs> 너구리.
<laughs>
어.
그치?
그래서 가장 캐릭터 만드는데 오래 걸렸던 건 태경이라서 태경이 캐릭터가 가장 응,
음.
응, 멋있지 않나.
맞네, 맞네. 맞네, 맞네.
응.
그러네요. 또 질문이 많이 있어요. 너무 많아서 지금 고르고 있는데, 음, 너무 많아, 진짜.
<laughs>
원래 꿈이 뭐였나요? 이거는 많이 물어보지.
응?
원래 꿈.
원래 꿈 화가요.
막, 이뤘네, 꿈을 이뤘네.
<laughs> 제, 제 꿈은 원래 화가였어요.
어, 어,
근데 중간중간 꿈이 몇 번 바뀌었었어.
오,
화가였다가 한 중학생 때쯤 되니까 성우도 해보고 싶은 거야.
오, 어.
성우.
성우 진짜 맞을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또 이 얘기를 안 할 수 없죠. 하프, 하프.
아,
제 유튜브 채널에 올린 지 얼마 안 돼서 지금 트래픽이 넘버원이에요.
아, 아,
<laughs>
아, 아.
똑똑해 다 하네. 우리 빅민이네, 빅민. 저희 샌드박스 친구들도 자꾸 뭐 무슨 일만 나면은 다 같이 똑똑 똑똑해 막 이러고 있는데 <laughs> 여러분 궁금하시면 퀸톨 채널 하프하프를 보시면 돼요.
음.
여러분들 제가 쁘띠허브를 어렵게 섭외를 해서 하프하프라는 굉장히 핫한 네이버 다음 웹툰 있어요.
아,
그 웹툰에 있는 거를 더빙을 직접 했어요. 진짜 어, 귀엽고 재밌게 된 건데 보면은 쁘허가 뭐 귀엽고 목소리도 뛰어나지만 되게 잘 표현을 했더라고요. 그 하프하프 보면 성우의 자질이 많은 것 같아.
아, 어, 어, 안녕.
빅, 빅민도 인정하는 바 아니야? 아니야? 여러분 빅민도 굉장히 목소리도 좋고 성우 자질이 실제로 하기도 했었고 그래요.
아, 응. 그래서 성우의 꿈을 잠깐 생각하다가 내가 워낙 쑥스러움을 많이 타니까 안 되겠다 싶어서 금방 접고 <laughs>
음. <laughs>
접고 다시 화가로 갈아탔다가 고등학교 때 가수가 되고 싶다는 꿈도 꿔봤어. 그랬다가 게임 일러스트 작가가 돼야지라고 꿈을 이렇게 정하다가 고등학교 삼 학년 입시를 했을 때 게임 일러스트 작가 아니면 미술학원 선생님이 되고 싶다 생각을 했었다?
음. 음.
근데 고등학교 졸업을 하고 나서 미술학원 선생님은 했지?
어.
그림으로, 그리고 나서 그림으로 내가 직업을 갖고 싶다는 꿈도 같이 있었거든. 그래서 그림으로 같은, 아, 그림으로 직업도 가졌지?
어. 음.
그래서 이룬 거야. 그래갖고 <laughs> 되게 빠른 나이에 내 꿈을 이뤄서 그러다가 지금의 꿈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사는 사람이 되고 싶은 게 됐고, 응,
어. 야. 꿈을 이루고 있고 또 계속 더 열심히 해나가고 싶다는 느낌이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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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갑자기 여러분 이상한 저 질문 사항이 하나 있네요.
그쵸.
찬이, 왜 찬님 못 살게 굴? <laughs> 찬이가 올린 거네, 찬이가. 이게 있네요, 지금 제 <laughs> 카페 보시면 전혀 못 살게 굴지 않아요.
<laughs>
찬이가 그러면 그렇지. <laughs> 여러분.
맞아. 찬이가 괴롭혔지, 내가 괴롭혔나?
찬이는 정말 괴롭히는 거 진짜 좋아요, 여러분들. 이 장난치는 게 아주 발달한 친구여가지고.
응, 응,
장난을 안 치면 숨을 쉴 수 없는 친구야. <laughs> 그건 좀, 그건 좀 과했고, 대신 찬이가 제가 봤을 때 제일 장난꾸러기예요. 제일.
응, 응.
음. 찬님 괴롭히는 건 잠들림 다음이라. 잠들이는 그렇게 괴롭히나? 좀 드립이 많은데 <laughs> 직접적으로 괴롭히는 건 찬이가 괴롭히지.
<laughs>
어, 막 계속 당황하게 하고.
여러분들 방송 중에서 잠들이가 되게 잠통수, 잠통수란 이미지가 되게 강하잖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통화방에서 다 같이 놀잖아요. 그럼 찬이가 갑이에요, 진짜.
맞아, 여러분. 찬이가 진짜 두각이 안 들어와서 그렇지. 실제로 딱 만나면, 다 같이 만나면 찬이가 정말 대박입니다.
<laughs>
인정.
응.
아, 정말.
뜨리는 방송을 아니까 여러분들 재미있으라고 그렇게 하는 거지.
음, 맞아, 맞아.
절대, <laughs> 절대 잠뜨리 성격이 막 그렇거나 <laughs> 뭘 그렇게 막, 어? 아무것도 막 그냥 방송 중에처럼 막 맨날 같이 통수치고 맨날 괴롭히고 그런 아이가 아닙니다.
음, 맞아요.
어. 됐다 착하다고?
음. 뭐 다, 찬이도 착하고 다 한데 찬이가 정말 장난을 많이 치고 잠들이는 보시는 영상에서나 방송에서 보시는 거와 달리 훨씬 귀염귀염하고 더 착해요.
장난을. <laughs>
근데 이런 거 물어본 사람도 있네.
응.
꿈을 다 이루셨다고 하고 그러셨는데 혹시 이걸 하면서 안타깝게 하지 못한 건 있나요?
응.
하기 싫은데 해야 하는 것도 있나요? 그림 그리는 사람한테 또 물어보고 싶을 수 있을 것 같아.
음.
자기가 만약 그림을 하고 싶은 사람이라면.
어, 하기 싫은데 했던 경우 있어요.
음. 오.
있어요.
어허.
그림을 일로 하면 하기 싫어요.
야.
어. 그 어, 저, 제가요, 막 그림을 정말 좋아하고 그림 그리는 걸 정말 많이 했지만 그림으로 일을 하기 전에는 아, 그림으로 일을 하면 진짜 행복하겠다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그건 사실이야. 음.
근데요, 그림을 일로 하잖아요? 아, 진짜 하기 싫어요. <laughs> 정말 하기 싫어요. 진짜 하기 싫어요. 그림을 정말 정말 싫어하게 될지도 몰라. 그, 그때만큼 너무 지옥 같아.
어. 뭔지 알 것 같은데?
<laughs> 어.
어. 이게 즐거운 마음에 행복하게 뭔가를 하면 즐거운데 부담감도 있고 여러 가지 뭔가 목표로 하는 게 있는데 뭔가 그 효율이 안 난다든지 압박감이 생긴다든지 여러 가지가 있으면 이게 즐거운 일이 아니라 정말 일이 돼버리는 거지.
어. 압박감이 있지. 어.
어.
내가 아무리 이렇게 그려도 그쪽에서 마음에 안 들어 이러면 그 사람이 원하는 그림을 뽑아내기까지 되게 시간이 걸려요.
음.
그냥 무한 피드백이 들어와. <laughs> 그려서 보냈어.
와.
이 부분 이렇게 해주세요. 고쳐서 또 보내. 또 피드백이 와. 또 고쳐서 또 보내. 무한 반복이 돼.
와, 무한 반복이네.
어.
지옥, 지옥의 그냥 서클이네. 와.
그냥 만족이 될 때까지, 만족이라는 딱 떨어질 때까지 이렇게 무한으로 고쳐서 주는 거예요.
어,
응. 그랬던 적이 있어요. 정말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게임 쪽으로 직업을 갖고 싶다라는 꿈을 접었어요. <laughs> 음.
그렇구나.
게임 쪽 일을 했었거든. 잠깐. 어, 도와, 그, 어, 외주라 그러죠?
어,
어.
어, 맞아. 외주에 대부분 맡기는 걸로 제도 알고 있는데, 외주 담당하시는 분들은 정말 머리가 <laughs> 아프신가 본 것 같네요.
<laughs>
야, 그림, 어, 그래?
근데 꿀직업에. 응.
왜?
그러니까 손이 빠르고 만약에 그림 실력이 되게 뛰어나고 그 사람한테 한 번에 통과가 되면 자기가 쳐내는 만큼 벌어. 어.
어,
한 장에 얼마라고 치면 자기가 그리 쳐내는 그림마다 한 장에 얼마씩 계속 받는 거야. 그러니까 손 빠르고 그게 어느 정도 돼 있는 분들은 돈을 정말 많이 벌 수, 있- 단숨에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일 중 하나죠.
야, 그림 용어네요. 천에다.
<laughs>
전문 용어, 전문 용어.
응,
그림을 하나 만들어내면은 거기에 대해서 대응하는 걸 하는데 그 과정이 굉장히 어렵고 힘들다는 것 같아요.
<laughs> 응,
어. 근데 정말 본인이 잘 맞고, 어, 만약에 잘 마음이 닿아서 그 과정이 너무 복잡하고 힘들지 않으면 할만하다.
응, 응, 응.
어, 그런 거네요.
근데 난 힘들었다. 그래서 하기 싫었다.
그치. 어, 경험이 영 안 좋았네, 보니까.
<laughs> 응. 난 영 안 좋았어. 별로였어.
아, 이것, 이것도 제가 또 질문을 하고 싶은데, 좀 개그로, 예능으로 질문하는 건데, 샌드박스 멤버 중에 마크 실력이 나보다 아래다 생각하시는 분은?
<laughs> 응, 응. 응. <laughs>
나 근데 왜 이렇게 찔리지? <laughs>
아이, 당연히 있죠. 몇몇 있죠.
몇 명, 한 명이 아니네. 나만, 나 혼자가 아닌 것 같은데?
몇몇 있죠.
누구죠?
일단은 퀸톨 언니.
<laughs>
<laughs>
야, 나, 나뿐만 아니야?
그리고, 그리고 비콘이.
어. 야, 비콘이 당첨됐습니다.
그리고 찬이.
차, 차나 보고 있니?
<laughs>
아까 채팅 치고 있던데.
어, 마크. 어, <laughs>
빅민은 어때? 빅민? 빅민 점프맵 할 때 보니까 너보다 더 늦게 갔었잖아. 기억나? 그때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했을 때.
어. 아, 진짜? 어, 빅민 오빠도 나보다 실력이 별로 아닌가 보네.
<laughs>
<laughs> 근데 내가 잘하, 진짜 잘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있어.
오, 누구죠?
도티 오빠, 잠들이, 태경이.
근데 셋은 어 그렇게 잘해.
이렇게 셋.
마크를 좀 잘합니다. 맞아.
이 셋 빼고는 다 못하는 것 같아.
<laughs> 거기서 거기?
아까도 보면서.
<laughs> 어.
어. 나도 못하지만 이 셋 빼고는 마크 잘한다고 말하면 안 될 것 같아.
<laughs> 저도 뭐 제 마음속이죠. 제 주관적인 순위로 따지면 다 주관이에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생각이 다르실 수 있지만 다 주관이죠.
응.
저도 주관으로 하면 뿌어가 사 등이에요. <laughs> 야, 빅민이 도능 열네.
<laughs>
저 우리 나 최근에 저번에 도시능력장 알지?
아, 어어.
어, 내일 올라가긴 할 건데 여러분들 뿌어가 없어서 아쉽네요.
응.
그때 많이 했었는데
아, 그때 내가 없어가지고. 응.
빅민이랑 찬이가 광탈했죠. <laughs>
<laughs> 근데 내가 도능이나 이런 건 잘 못해.
어, 도능은 그걸 잘해야 돼.
도능, 응.
그 영무. 그치?
능력도, 능력 빠르기도 하지만, 응.
맞아, 맞아.
그래도 내가 비콘이랑 일 대일 <clears throat> 피브이피 했을 땐 비프, 비콘이 이겼었어.
아, 진짜?
공식적으로 도티 오빠 방송에서 일 대일로 피브이피를 했는데 비콘이를 이긴 적이 있어서 비콘이 나보다 못한다 생각을 하거든. <laughs>
야, 저는 비코니가 그래도 좀 컨, 컨트롤 능력이 조금 없잖아 있어요, 여러분. 근데 그걸 꺾은 쁘허가 <laughs> 단연 사 대이라 생각을 할 수밖에 없네요. 야, 이거, 이 질문은 뭐죠?
응.
쁘허